안녕하세요. 이작가입니다. 작가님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저는 클래스 101 강의 준비와 신작 집필을 병행하느라 아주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처음 새로운 일을 도전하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강의 커리큘럼 준비하고 대본 쓰고 영상 촬영에 편집까지 하느라 새벽까지 작업할 때가 많습니다. 운동도 못할 정도로 너무 바쁘지만 최대한 지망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강의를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어요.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작법 팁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전달할 수 있을까 늘 고민하면서요. 이런 마음을 알아주신 건지 감사하게도 얼마 전에 1차 얼리버드가 완판되었습니다. 더욱 힘내서 지망생분들에게 정말 도움되는 강의를 만들도록 할게요. 지금 2차 얼리버드도 진행 중이니까요. 웹소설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근황에 이어서 얼마 전에 출간한 작품의 후기를 공유할까 합니다. 꽤 오랜 시간을 기다린 끝에 카카오페이지에 신작을 런칭하게 되었는데요. 장르는 현대 로맨스로 발랄하고 유쾌한 느낌의 로맨틱 코미디였습니다. 저는 3시간마다 무료, 줄여서 3다무라는 프로모션을 받게 되었어요. 3다무는 3시간마다 유료 회차를 무료로 볼 수 있게 대여권을 주는 프로모션인데요. 카카오페이지의 최상위 프로모션으로 2주간 유지되다가 기다리면 무료로 전환됩니다. 좋은 프로모션을 받긴 했지만 런칭일이 다가올수록 걱정이 많아졌어요. 저와 비슷한 시기에 런칭하는 작가님들이 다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분들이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런 분들과 같이 런칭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빛을 못 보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래도 이번 작품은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썼기 때문에 기대를 놓지 않고 런칭을 기다렸습니다. 작품은 런칭일 전날에 플랫폼에 올라왔고요. 캐시 이벤트가 걸리면서 조금씩 view수가 오르더니 순위권에 진입했습니다. 너무 신기했습니다. 아직 정식 런칭일도 아니고 메인 배너에 걸리지도 않았는데 댓글이 하나둘씩 늘어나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자정이 되면서 메인 배너에 작품이 올라왔어요. 배너의 효과인지 삼다무 프로모션의 효과인지 이후부터 view수가 가파르게 올라갔습니다. 댓글도 계속 늘어났고요. 저는 댓글을 꼼꼼히 읽어보고 참고하는 편이라 이때부터는 계속 휴대폰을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런칭 후에는 일부러 댓글을 안 본다는 작가님들도 계시지만 저는 꼭 확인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해당 플랫폼을 이용하는 독자들의 니즈와 특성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런칭일 다음 날 카카오 측으로부터 오리지널 진행 문의를 받게 되었어요. 런칭하고 매출이 좋으면 오리지널 작품이 될 수 있는데 이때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선인세인 MG를 받을 수 있거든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정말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간의 고생을 모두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물론 저는 아직 이름만 들어도 알 만큼 유명한 작가는 아니지만 조금씩 성장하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너무 재미있었다는 댓글이나 눈물 쏙 빼며 읽었다는 댓글을 볼 때면 가슴이 막 뭉클했습니다. 내가 의도한 감정을 그대로 느껴주신 독자님들이 너무너무 감사해서요. 이번 작품을 쓰면서 깨달은 건 메이저 키워드를 쓰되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걸 시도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먼저 메이저 키워드로 독자들의 관심을 끈 다음 나만의 강점으로 승부를 봐야 한다는 것을요. 그래야 더욱 신이 나서 글을 쓸 수 있고 일정한 퀄리티를 완결까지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나 스스로 자신 있는 글을 써야만 독자님들도 알아봐 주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리사가 손님에게 음식을 내놓을 때 본인조차 맛없는 음식을 내놓지는 않을 테니까요. 사실 저는 저의 장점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평소에 써왔던 복수물을 쓰기로 했었는데 어느 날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제 작품마다 외전이 정말 재밌었다고요. 친구의 말을 듣고 지난 작품들의 외전을 살펴봤더니 곳곳에 유머러스한 부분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독자들의 반응도 본편보다 더 좋았고요. 저도 외전을 쓰면서 참 즐거웠던 기억이 났습니다. 외전을 쓸 때는 마음을 내려놓고 엄청 가볍게 썼었거든요. 외전을 다 읽고 나서 저는 로맨틱 코미디로 신작을 쓰기로 했습니다. 본편을 외전 쓰듯이 가볍고 유쾌하게 쓰면 어떨까 싶어서요. 신선하면서도 흥미로운 에피소드와 함께 인물들의 티키타카를 살린다면 저만의 색깔이 담긴 로코를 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날부터 저는 메이저 키워드를 활용해 로맨틱 코미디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작업하는 내내 정말 행복했어요. 평소에 저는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도 유난히 로코를 좋아했기 때문에 즐기면서 작업할 수 있었죠. 그렇게 완성된 10편의 심사고를 카카오 페이지에 보냈고 기담 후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저의 강점을 살린 원고로 최상위 프로모션을 받게 된 셈이죠. 만일 제가 계속 복수물만 고집했다면 아마 프로모션 심사에 통과하지도 못했을 거예요. 카카오 측에서 오리지널 제안도 받지 못했을 거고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강점을 발견하셔서 스스로 자신 있는 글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죠. 저도 제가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 전혀 몰랐으니까요. 단지 잘하고 싶었던 걸 잘한다고 착각했는지도 모르고요. 전 제가 극적인 상황이나 반전이 들어간 사건물을 잘 쓰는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이번 작품을 런칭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저는 로맨틱 코미디란 장르와 잘 맞는다는 것을요.
어찌 보면 참 늦게 알게 된 거죠. 그만큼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서 앞으로 어떤 장르를 쓸지 혹은 어떤 소재를 쓸지 고민인 분들이 계신다면 일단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직접 써서 무료 연재도 해보고 지인에게 보여준 다음 반응을 살피는 거죠. 독자들의 반응과 주위의 평가가 앞으로 여러분이 가야 할 방향을 알려줄 겁니다. 만일 여러분의 강점이 대사라면 인물들의 대화를 더욱 많이 넣어보고 짙은 감정선이 강점이라면 절절한 심리 묘사를 보여줄 수 있는 에피소드를 구상해보는 거죠. 물론 모든 피드백을 수용할 필요는 없지만 열린 마음으로 마주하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이 있을 거예요. 그런 조언들을 참고하면서 여러분이 가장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어떤 이야기를 쓸 때 가장 즐거운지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글을 쓰는 과정이 훨씬 더 행복해질 겁니다. 작가가 느낀 행복은 독자에게 그대로 전해질 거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